이 11장 내용도 이제 거짓 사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보니까 계속해서 나오죠. 이 거짓 사도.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간단히 이렇게 해도 되는데 왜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거짓 사도에 대해서 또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자기 변명이죠. 이 변명은 뭐 잘못된 것을 변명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사도라는 거죠. 내가 진짜 사도다. 그럼 바울이 그렇게 계속해서 이걸 강조할까요? 자기 어떤 뭐 명예를 세우려고 할까요? 내가 제일이야. 사도 그런 이제 표현이거든요. 난 진짜 사도야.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왜 그럴 것 같아, 바울이? 내 잘났어. 나를 대접해줘. 바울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의 목적은 뭐라 그랬죠? 앞에 우리가 이제 봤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처음에는 이제 바울이 그 개척을 하고 믿음에 세웠어요. 나오고 난 다음에 이제 이런 사단이 생겨난 거죠. 왜? 거짓 교사들에게 속아가지고 이들이 처음 받았던 복음에서 자꾸 빗나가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 교회는 무너지겠죠. 근데 이것이 아주 곪아 터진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바울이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해야 이 말씀이 오늘도 좀 이상한 그 바울의 표현이 나오거든요. 이해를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난주 봤던 말씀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거기에 대한 내용을 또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자, 11장 1절에 보면 나를 용납해라. 왜 너희들은 거짓 교사들은 잘 따라가면서 내가 벌써 너희들에게 가르친 걸 잊어버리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해서 열심히 가서 내가 목숨 걸고 복음 전했다. 그리고 나는 너희들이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나아가서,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도록 하기 위한 나는 중매자라는 거예요. 바울의 사실은 사역은 이거죠. 그럼 중매자는 뭐예요? 같이 사는 게 아니잖아요. 연결시켜 놓으면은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바울. 그리고 중매자의 마음은 어떨 것 같아요? 잘 살기를 바라겠죠. 사실은 중매가 쉽지 않은 거죠. 어떤 경우는 잘해도 저희들이 잘한 줄 알고, 잘못 살면 중매자 탓하고. 이게 여러분 보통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실제로 지금 고린도 교회는 그런 지금 사단이 난 거예요. 거짓 교사들이 와가지고 바울은 거짓 사도다. 왜 그럴까요? 자기들이 어떤 그 월권 행위를 하는 거죠. 자기들이 고린도 교회를 좌지우지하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런 일을 그렇게 하느냐? 2절에 보니까 뱀의 간계라는 거예요. 이 뱀은 아담 하와를 이제 속인, 그래서 하와를 미혹하여 그 마음이 어디에서 떠나게 하는 거예요. 진실한 마음과 깨끗함으로 오늘로 말하면 예수 안 믿게 만드는 거예요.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부패할까 내가 두려워해서 이 편지로 계속해서 보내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고린도 교회가 어디로 빠졌느냐? 4절입니다. 제가 이 강조했죠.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잘 용납하는구나. 이제 우리 부모 입장에서 이러면 그런 게 있어요. 자녀들이 어릴 때는 말을 잘 들어요. 근데 머리가 좀 커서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되면 그 잘못된 친구들을 따라가는데 이야기해도 안 되는 거예요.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게 잘못됐는데. 이 바울은 그런 마음이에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너희들이 지금 엉뚱한 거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있죠. 사람들이 한번 딱 거기에 꽂히면은 뭐예요? 빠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무리 바른 이야기를 해도 안 들어요. 그럼 여러분 언제 깨달을 것 같아요? 되게 우리가 이제 그 살아가면서 그런 분들 많잖아요. 또 자녀들이. 언제 그걸 깨닫죠? 일이 터져 봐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아, 그때 부모님 말씀이 옳았구나. 그럼 이제 시간 늦었잖아요. 여러분 이 시대도 정신 차려야 합니다. 다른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하느냐? 앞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11장 그 1절에서 지금 제가 읽어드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린도 교회 모습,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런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를 쓰는지, 그리고 오늘 5절부터 15절도 이어집니다. 자, 5절 보면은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다는 거예요. 자, 바울이 자랑하려고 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세우려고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죠? 그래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이해가 됩니다. 거기 보면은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 여기 대한 해석이 많아요. 그러나 앞에 내용이나 뒤에 전체 내용, 고린도후서, 고린도 교회 전체 행편을 생각하면 이거는 누굴 가리킬까요? 잘났다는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우리들이 최고야. 그럼 최고라고 하면서 누구를 깎아내려야 돼요? 바울을 깎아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들은 잘났다고 최고의 사도라고 너희들을 속이는데 또 그들은 속았어요, 지금 안 속았어요? 굉장히 이제 속이는 사람들은 되게 뭘 잘하죠?
말을 잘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만나면 따라가면 안 돼요. 아주 뭐 말은 청산유추예요. 아주 논리적으로. 또 뱀이 속일 때는 뭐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처럼 된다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사람들이 대개 여기 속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최고의 사도다. 그랬더니 바울이 하는 이야기는 나는 그들과 비교해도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 그 고린도 교회 이 어리석은 잘 용납하는 거짓에 이들 정신 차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왜 이 말을 쓸까요? 진짜 바울이 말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처럼 그렇게 얍삽하게 있죠. 속이는 그런 말은 내가 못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0장 10절에 나왔잖아요. 그들이 하는 말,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이제 못 따라가게 해야 자기들이 그 권위가 서고 자기들이 이제 월권 행위를 하잖아요. 이렇게 나와요. 그들이 말하기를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뭐도 시원찮아요. 말도 시원치 않다. 여러분 이 말을 잘 이해해야 돼요. 이제 뒤에 나옵니다. 그 말이 정말 진실인가? 복음인가? 나를 살리는 것인가? 여러분 그걸 잘 그 성도들이 그거를 이해를 해야 돼요. 이 바울은 이게 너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 너희들처럼 내가 말한 거에 부족해. 자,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 건 내 말이 부족한데 그래도 이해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 뒤 나오죠. 지식에는 그렇지 않다. 그럼 이 지식은 뭐예요? 세상 지식입니까? 복음의 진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에게 계시하신 말씀이에요. 내 말은 너희들이 그렇게 말주변이 없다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누구하고 대화를 할 때라든지 또 특히 뭐 성경 공부를 한다든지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분별을 해야 돼요. 희닥거리고 여러분 듣는 설교는 위험해요. 재미있다. 그럼 여러분 항상 제가 기준을 어디 두라 그랬죠? 말씀에 두라 그랬죠. 그 말씀 중에 예수님이 어떻게 가르치고 설교했는지를 여러분 보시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본이잖아요. 그 농담하는 게 나와요? 웃기는 게 나와요? 또 그 다음에 그 구약에는 보면은 선지자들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선지자들이 어떻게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설교했는지 보세요.
여러분들이 보면은 쉬워요, 여러분. 여러분들 절대 여러분 입맛에 맞는 거 들으면 안 돼요. 그럼 병드는 거예요. 진리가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 안에 진짜 생명이 있는가. 이 바울은 그 이야기예요. 나의 지식은 그렇지 않다. 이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내게 보여주고 하신 말씀이다. 근데 왜 너희들이 거짓된 것에 빠져드느냐 이거죠. 또 7절에 보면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들에게 열심을 내서 전한 것이 그게 내가 죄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의 이 답답한 마음을 여러분 이해해야 돼요. 그 거짓된 것은 따라가면서 참 이 바울의 그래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높이는 거예요. 이 높이는 게 뭐예요? 교만하게 만든다는 것이 아니라 앞에 내용을 여러분 다 보면은 너희들이 정말 믿음에 서서 너희들의 신앙이 계속 성장 성장 열매 맺어서 이 고린도 교회가 앞으로 여기서 머물지 않고 어디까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너희들이 정말 아름다운 멋진 교회가 되기를 바라는 게 바울의 마음. 아멘. 참 바울의 이 생각은요, 앞에서 나오는 것도 전혀 이 말의 그 의도는 우리가 생각하는 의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너희들을 높이려고 나를 죽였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이렇게 보면 돼요. 저도 이제 목회자다 보니까 바울의 이제 이 말씀이 이해가 돼요. 너희들 아무렇게 사는 거 내버려두면 되죠. 이 가지고 뭐 신경 쓰고 눈물을 흘리며 편지를 쓰고 막 어떻게 보면요, 아이 꼭 뭐예요? 다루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세워보려고 자기 그 정말 듣지 못할 말 다 들어가면서 그들을 세우고자 하는 이 바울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아버지 마음이죠. 자기를 낮춰 이 하나님의 복음을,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기 위해서 나는 값없이 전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뒤에 나오는 내용 이제 이해해야 될 부분이 뭐냐. 바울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집 짓는 기술이 있으니까 그 실라라든지 같이 이제 다른 뭐 아나니아라든지 이 사람들 다니면서 일을 했어요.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선동도 하지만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자꾸 그런 거 가지고 따지니까. 여러분, 바울은 사도로서 당연히 교회가 대우를 해야 돼요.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때 당시. 근데 바울은 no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꾸 그걸 가지고 그런 것들이 복음을 훼손시킨다면 자기는 낮추고 자기는 아예 일전도 고린도 교회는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 고린도 교회는 정말 부자 교회예요.
그래서 그 뒤에 이런 내용을 이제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이제 사역하는 거죠. 다른 여러 교회들에게서 비용을 받은 것이라. 거기는 아가야 지역 마게도냐 교회, 여러분들 앞에 나오고 또 뭐 여러 이제 교회들이 나옵니다. 바울을 도와준 거예요. 왜 이런 바울이 도움을 받았나 하면 그들은 열정이 있는 거예요, 정말. 그럼 그들은 고린도 교회하고 비하면은 정말 가난하고 힘이 없는 교회예요. 저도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은 우리 성도들 중에 참 어려운 분들, 특히 이제 처음에 개척을 할 때에 이 사람들을 헌금을 할 게 아니라 우리가 도와줘야 돼요. 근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오시라고 그래요. 그 은행으로 오라 그러더라고요. 지금도 생생해요. 그 왜 그러냐 가봤더니 참 그때 제가 마음이 아팠어요. 전색도 제대로 이게 들어갈 수 없는 그 분이었는데 집사님이 그 돈을 조금 조금 모은 거예요. 100만 원을 모은 거예요. 근데 그분 이야기가 100만 원을 드니까 나가기가 무섭더래요. 누가 뺏어갈까 봐. 이 사람 100만 원을 처음 가져본 거예요. 예를 들면 목사님 와서 헌금해 달라고. 은행에서 제가 받아왔어요. 제 속으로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마음이 꼭 뺏는 기분이야. 이게 뒤에 나오는 탈취하는 것이라는 바울의 표현이에요. 이들은 받으면 안 돼. 오히려 도와줘야 돼. 근데 그들은 열심을 내 가지고 가난한 중에도 힘든 환난 중에도 고린도 교회보다 더 많이 연보했다. 이 바울 입장에서는 꼭 뺏어오는 느낌이었다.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 가지 해석을 하는데 저는 이 해석이 맞다고 봐요. 꼭 칼취해오는 심정이었다. 고린도 교회는 부자교회예요. 그래도 못 깨달아요. 그래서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도 부족했다. 여러분 먹고 생활해야 되잖아. 예를 들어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면은 방도 얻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 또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도와야 되고. 여러분 빌립보 교회, 유럽 교회 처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딱 갔을 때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가지고 빨래하는 데 가서 복음 전했는데 어떤 여인을 만나죠? 누구 만나요? 첫 번째 거기서 만납니다. 다비다? 만나요. 요새는 기억이 왔다 갔다 해요. 자기 집을 내놓잖아요, 부부가. 여기서 사역하라고. 그게 빌립보 교회예요. 그래서 너무 부족한데도 너희들에게 누를 끼치, 이 사람들은 넘쳐나요. 부자 동네예요. 예를 들면 끼치지 않으려 하려고 마게도냐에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걸 보충했다는. 이 사람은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그걸 알고는 도와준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절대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는 폐를 안 끼치는 거예요. 좀 오늘 우리로 말하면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은 또 복음을 잘못 받아들일까 봐 자기를 낮추고 내 권한을 내려놓고 비용마저도 괜찮아 너희들은.
그럼 굶어야 되잖아요. 근데 마게도냐에 온 형제들이 그걸 알고는 보충해 준 거예요. 오늘만 선교비를 대준 거죠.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고 또 조심하였다는 거예요. 왜 그러죠? 그들에게 복음이 제대로, 바울은 돈 욕심 가지고 자기 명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복음을 전하는구나. 이걸 바울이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이거 목회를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이런 분들은. 그래서 10절도 봐요. 뭐가 내 속에 충만해요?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충만한. 앞에서 지식 이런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진짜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충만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게 답이에요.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말은 해요. 찬송은 불러. 이게 진짜 답이라는 거를 여러분 경험을 해봐야 돼요. 지금 여러분 고민하는 인생의 고민들이 많을 거예요. 여러 가지 고민될 게 많아요. 크고 작은 게 많아요. 예수님으로 충만하죠. 진리로 충만하면요, 부자가 되는 거예요. 뭐 돈 버는 이런 부자가 아니고 부자 못지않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이런 보배잖아요. 예수님 보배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나는 질그릇 같은데 내 안에 뭘 가졌다는 거예요? 보배를 가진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진리가 여러분 속에 충만하기 바래요. 그럼 이기는 거예요. 뭐가 두려워요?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그쪽에 있는 그 아가야 지방은 위쪽에 마게도냐 그쪽으로 해서 자기 사역에 온 곳이죠. 어떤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참 바울의 표현이 대단합니다. 그들이 이제 그런 이야기 하는 거죠. 바울은 이제 거짓말이고 말도 못하고 이 거짓 교사들이 그렇게 속인 거예요. 잘 용납했으니까. 바울은 봐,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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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는 계속 속이는 거예요. 근데 이 멍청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걸 따라가는 거예요. 바울은 너희들 진짜 사랑하지 않아. 혼만 낼라 그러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꾸미는 거죠. 자, 누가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신다. 여러분 이런 믿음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아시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여러분 그런 그 마음을 가지면요, 항상 부족해요. 기도 안 할 수가 없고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좀 쉽게 표현하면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장이 어디 나오죠? 새벽에 물어보니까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이 나와요. 앞에 은사들 가지고 자기들이 장난치고 하는데 제1의 은사는 사랑이야. 사랑 없으면 다 헛돼. 나오잖아요. 믿음, 소망, 사랑, 제1은 사랑이다. 바울은 진짜 주님을 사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을 어떻게 대하죠? 사랑으로 복음을 위해 그들을 세우려고 이제 한 것이죠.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할 거야. 아무리 거짓 선지자는 너희들이 용납하자. 나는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이 거짓 사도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13절부터 15절은 거짓 사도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에 거짓된 것을 여러분들이 분별해야 돼요. 자, 거짓 사도들이 어떤 자들이냐? 어떤 자들이에요? 속이는 일꾼이에요. 여러분 속이려면 어떻게 해야죠? 말을 잘해야 돼요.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뭐 하죠? 껍데기 가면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가면은 이쁠까요? 막 마귀처럼 하고 다닐까요? 양과 같이 양털을 입고 양처럼 겉으로는 뭐. 근데 사람들은 거기 빠져. 그래서 사람은요 오래 경험해봐야 돼요. 오래. 그럼 쉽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속입니다. 왜 속이죠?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근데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듯, 이 사탄의 자식들이라는 거예요. 속은 이리가 들어있으면서 겉으로는 꾸미니까 보는 사람 어때요? 뿅 가버리는 거예요. 뿅 가면 안 돼요. 이런데. 세상 나가면 천지예요. 가장한 것들이. 이 사람들이 거기 따라가잖아요. 사탄의 일꾼은 그러므로 자기를 어떻게 보죠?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요. 그런 척 한단 말이에요. 그걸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속을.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어떻게 될까요? 그 행위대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행위대로. 결국은 다. 근데 거기 여러분 따라가면 어떻게 돼요? 같이 망하는 거예요. 오늘 꼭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속입니다. 여러분 그 뱀, 그 다음에 거짓 선지자는 겉으로는 천사의 얼굴을 한다니까요. 여러분. 천사의 말을 한다니까요. 근데 그 속의 내용은 뭐예요? 전부 다 속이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를 속입니다. 여러분들이 눈을 떠야 돼요. 그 듣고 따라가고 거기 가서 해볼래 해가지고 세상에 놀아나면 여러분 결국은 뭐예요? 행한 대로 사단 마귀와 함께 어디로 가? 불구덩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눈을 떠야 돼요. 진리가 내 안에 충만해서 여러분들이 분별하고 정말 주님 함께 여러분 남은 인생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